붉은 꽃 미산딸 나무입니다. 올해 한 8년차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용산뜰에 심었다가 재작년에 6그루를 요 산에 농장으로 옮겼는데 유일하게 요 녀석만 살아남았습니다. 나머지 나무들은 추위에 다 말라서 죽었습니다. 요 녀석만 유일하게 지금 살아남아 있습니다. 8년 전에 젓가락장만한 걸 3만원씩 주고 사다가 심어가지고 이만큼 키워놨습니다. 꽃이 아주 환상적입니다. 4월 이때쯤 꽃이 피서 5월 초까지 꽃이 있다가 가을이 되면은 잎에 단풍이 들면은 아주 단풍나무보다도 더 단풍이 곱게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아주 매력적인 정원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나무가 뭐 그렇게 크게 성장은 아직 안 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화려하지는 않습니다만은 꽃이 굉장히 화려합니다. 우리나라에 있는 산딸나무는 하얀 꽃이 핍니다. 하얀 꽃이 피는데 이것은 미국에서 개발된 붉은 꽃의 미산딸나무다. 그래서 붉은 꽃 미산딸나무입니다. 계속 키워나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지금 용산뜰에는 이 나무가 한 150주 정도 지금 계속 자라고 있습니다.